짠! 제가 사주 봐드리겠다고 했는데 어, 첫 번째 알려주신 분이 칠십이 년생이시고 두 번째 말씀 주신 분이 칠십칠 년생이세요. 그리고 나서 제가 바로 글을 지웠어요. 트위터에 올렸던 글을 지웠어요. 그래서 두 분만 먼저 봐드리려고 어, 두 분만 먼저 받았어요. 그래서 어, 칠십칠, 아, 칠십이 년생 분 먼저 어, 말씀드리려고 해요. 말씀드릴게요. 되게 물이 많으신 사주시더라고요. 물이 많으시고, 음, 물이 많으시고, 어, 뭐, 불이 많거나, 음, 토가 많거나, 금이 많거나, 어, 그런 배우자를 만나시면 어, 좋아요. 혹시 여자가 약간 까다로운 면이 있더라도 어, 나쁜 사람 아닌 사람 좋아하시는지 어, 궁금하고요. 어, 화가 많은 여성분을 만나면 어, 따뜻하고 에너지가 많은 화가 많은 여성분을 만나면 좋고요. 이미 결혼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는 제가 모르거든요. 어, 일단 사주상에서는 그래요. 우선 어, 사주상에서는 그래요. 음, 부모님이 어, 자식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자식이 느끼기에 부모님에게 장점이 있다. 그리고 어, 어렸을 때 그 성장 과정 안에서 행복이 있었다. 근데 부모님이 음, 부모님한테 약간 안 좋은 일이 있었거나 아니면은 부모님이 아프시, 지금 아프신 데가 있으시고, 어, 공부 열심히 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공무원이 될 운이 있으세요. 그리고, 그리고 삼십 대 정도까지 굉장히 어, 바쁘고 그리고 힘든 일도 겪고 그리고 이십 대 후에는 그래도 좀 좋은 일이 있고 삼십 대 후에는 어, 좋은 일이 어, 많지는 않고 그냥 사주상에서만 얘기하는 거니까 틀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말년에 어, 현재 지금 아프신 곳이 있으면 그게 말년에 계속 아프게 아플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건강을 조심하시고, 그리고 어, 앞으로 삶을 살면서 앞으로 삶을 살면서 어, 가끔씩 기쁜 일들이 계속 생길 거고요. 그 다음에 결혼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자식이 있다면 자식이 음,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그 전체적인 것을 보면, 평생으로 보면 약간 힘듦을 겪는 게 아주 약간 있고요. 그리고 어 그래요. 거기까지예요. 음, 맞는지 틀린지 여기다가 댓글 쓰시기는 싫으실 테니까 어, 저한테 쪽지로 보내주세요.